제이 차 세계대전 시리즈 제육 편 유대인의 비극 아우슈비츠 인간성을 묻다. 프롤로그 침묵 속의 증오, 인류를 향한 도전. 천구백삼십삼 년 히틀러가 독일 총리에 임명된 순간부터 유대인에 대한 악의적 혐오와 배제는 하나의 국가정책으로 자리 잡았다. 나치는 유대인을 단순한 소수민족이 아닌 독일의 몰락을 초래한 내부의 적으로 규정했다. 이 위험한 논리는 점점 구체화되었고 결국 그것은 수백만 명의 생명을 앗아가는 체계적인 대량학살, 즉 홀로코스트로 이어진다. 아우슈비츠는 단순한 수용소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이 인간에게 가할 수 있는 최악의 폭력과 악의 정점이었다. 가스실과 화장터, 아기의 울음소리와 절규가 뒤섞인 그곳은 인류 양심이 영원히 기억해야 할 지옥의 이름이다. 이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니다. 그것은 지금도 반복될 수 있는 증오의 역사를 경고하며 우리가 지켜야 할 인간성의 마지막 경계선이다. 제일 장 악의 씨앗, 나치즘과 인종주의의 뿌리. 나치는 우생학에 기반한 인종이론을 정치 이념으로 삼았다. 게르만 민족을 순수하고 우수한 종족으로 규정한 반면 유대인은 기생충 같은 존재로 묘사되었다. 이는 단지 과장된 선동이 아니라 실제 정책과 제도로 구체화되었다. 천구백삼십오 년 뉘른베르크법은 유대인의 독일 시민권을 박탈하고 아리아인과 유대인의 결혼을 금지했다. 공공기관, 학교, 언론에서 유대인은 점점 배제되었고 거리 곳곳에는 유대인은 출입금지라는 문구가 붙기 시작했다. 이는 독일 국민들에게 유대인을 인간 이하의 존재로 인식시키는 시스템적인 세뇌였다. 정권은 유대인을 격리하기 위해 게토를 만들고 재산을 몰수했으며 심지어 아이들에게도 반유대주의적 교육을 철저히 주입시켰다. 이러한 악의적 정당화는 곧 물리적 제거라는 이름의 잔혹한 현실로 변해간다. 제이 장 수정의 밤, 폭력의 문이 열리다. 천구백삼십팔 년 십일월 구일 독일 전역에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폭력 사건이 조직적으로 벌어졌다. 이는 훗날 수정의 밤으로 불리게 된다. 나치 당원들과 충성스러운 민병대원들은 유대인 상점과 회당, 가정집을 공격하고 파괴했으며 수천 명의 유대인이 구타당하고 체포되었다. 이 사건은 히틀러가 유대인 문제를 더 이상 정치적, 경제적 탄압에 머물지 않고 물리적 제거로 전환하겠다는 신호탄이었다. 이후 유대인들은 점점 더 극단적으로 격리되었고 그들의 이동과 생활은 철저히 감시되며 제한되기 시작했다. 국제사회는 이를 규탄했지만 실질적인 제재나 개입은 없었다. 오히려 나치는 이를 자신들의 정당성으로 해석하고 유대인에 대한 정책을 더 급진적으로 밀어붙였다. 제삼 장 게토, 인간을 벽으로 가두다. 폴란드와 동유럽 지역에서 독일군이 점령지를 확대하면서 수많은 유대인이 강제 이주당했다. 그들은 게토라 불리는 좁고 비위생적인 구역에 몰려들었고 그 안에서 극심한 기아, 질병, 인권 유린에 시달려야 했다. 대표적인 게토인 바르샤바 게토에는 한때 사십만 명이 넘는 유대인이 수용되었고 좁은 공간에서 가족 단위로 뭉쳐 생활해야 했다. 의료는커녕 깨끗한 물조차 구할 수 없었고 하루 식량 배급량은 인간 생존에 턱없이 부족했다. 수많은 이들이 병들어 죽거나 추위 속에서 조용히 사라져갔다. 이러한 환경은 단지 격리가 아니라 서서히 죽이는 방식이었다. 나치는 이 게토를 통해 유대인을 사회에서 완전히 지우고 그 존재 자체를 서서히 말살시키려 했다. 제사 장 아우슈비츠 지옥의 공장. 천구백사십 년 폴란드 오스비엔침에 세워진 아우슈비츠 수용소는 초기의 정치범과 저항군을 위한 구금시설로 출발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이 년 나치는 최종 해결책, 즉 파이널 솔루션이라는 명목 아래 유대인을 조직적으로 학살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시작했다. 아우슈비츠는 그 중심지였다. 기차에 실려 도착한 유대인들은 곧바로 선별을 받는다. 노동력이 있는 이들은 강제노역에 투입되었고 그렇지 못한 여성과 아이, 노인은 도착 직후 가스실로 향했다. 가스실에서는 치클론비라는 독극물이 뿌려졌고 수백 명이 동시에 질식사했다. 시신은 곧바로 화장터로 옮겨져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수용소 내에서는 생체 실험도 자행되었다. 나치 의사 요제프 맹겔레는 쌍둥이 실험, 독극물 투여, 장기 손상 실험 등을 통해 비인간적인 의학을 현실로 만들었다. 아우슈비츠는 단순한 학살이 아닌 과학과 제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대량 살육의 공장이었다. 제오 장 생존자들 기억은 살아있다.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일부 생존자들은 전쟁이 끝난 후에도 깊은 트라우마와 싸워야 했다. 가족을 한꺼번에 잃은 고통, 가스실 앞에서 헤어진 아이들의 마지막 얼굴, 시체더미 위에 누워야 했던 밤의 기억은 지워지지 않았다. 엘리 위젤, 프리모 레비 같은 생존자들은 훗날 회고록과 증언을 통해 당시의 참상을 기록했다. 그들의 증언은 단순한 피해자의 목소리를 넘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는 인류의 맹세가 되었다. 아우슈비츠의 생존자 한 명은 말했다. 우리가 살아남은 이유는 증언하기 위해서다. 인간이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다. 제육 장 전범재판 정의는 살아있는가? 전쟁이 끝난 후 뉘른베르크 전범재판이 열리며 나치 고위 관계자들은 처음으로 전 인류의 이름으로 법정에 섰다. 아돌프 아이히만, 루돌프 헤스, 헤르만 괴링 등은 전쟁범죄와 인도에 반한 죄로 기소되었다. 하지만 많은 전범들은 자살하거나 도피하거나 냉전 체제 속에서 미군과 소련에 의해 은폐되었다. 특히 의사 맹겔레는 남미로 도피해 수십 년간 은신했고 많은 생존자들에게 평생의 고통을 안겼다. 재판은 인간의 정의가 얼마나 뒤늦게 찾아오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그것은 정의의 승리이면서도 그 과정의 불완전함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역사적 순간이었다. 제칠 장 다시는 인류의 맹세. 홀로코스트는 단지 유대인의 비극이 아니다. 그것은 전체 인류가 외면했거나 묵인하거나 방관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그것은 인간이 가진 증오의 가능성, 시스템적 악의 집대성, 그리고 침묵이 만들어낸 괴물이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야드바셈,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박물관, 독일 베를린의 유대인 희생자 기념비는 모두 이 기억을 후세에 전하기 위한 공간이다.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한다. 아니, 잊어서는 안 된다. 증오의 씨앗이 다시 자라지 않도록 그 비극의 경고를 가슴에 새기고 인간이라는 이름으로 다시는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말이다. 에필로그. 기억하라, 그리고 저항하라. 인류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범죄, 홀로코스트. 그것은 악의 이름으로 인간을 수치스럽게 만든 사건이었고 또한 인간이 어디까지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그림자였다. 아우슈비츠는 남아있다. 그 잿빛 벽과 철문, 침묵의 철도와 굴뚝은 여전히 증언하고 있다. 우리가 그 앞에 설 때마다 스스로 묻지 않으면 안 된다. 나는 그때 침묵했는가? 지금까지 이야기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차 세계대전 시리즈 제칠 편으로 이어집니다.